오늘은 스위트M 매매 저층 32.5평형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남향, 약간 동향으로 치우친 남향이고요. 일단 전망은 이쪽에서 바라보시면은 산세를 보실 수 있고, 반대편 쪽에는 일단은 아파트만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조명 예쁘게 돼 있고, 거실 꽤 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벽지 같은 것도 잘 돼 있는 편이라고 할 수 있고, 김냉장고랑 그냥 냉장고 넣는 칸, 그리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밑에도 있습니다. 자, 제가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 겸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하츠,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이 매우 넓고 어디로 나오냐고 하면은 작은 방 쪽으로 나옵니다. 작은 방이 이렇게 두 개, 방 세 개, 그래서 욕실 두 개 구조고요. 여기는 거실 쪽 욕실이고 욕조 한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신발장 반대편에 창고 있는 공간인데 꽤 넓고, 반대편에는 당연히 이렇게 신발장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 중문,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 3도씩입니다. 보자. 이쪽에도 이렇게 뭔가 넣을 수 있는 청소기 같은 거 아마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에어컨은 일단은 두 개, 거실 쪽 한 개랑 큰 방 쪽에 한 개, 총 두 개 있습니다. 이쪽에는 베란다 있고, 이렇게 베란다 건조대 있습니다. 여기는 보시면은 실외기 있고 뭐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고, 안방 쪽 샤워실에는 칸막이 해바라기 샤워 시설이 있고, 화장대, 그리고 뒤쪽에 공간, 옷장이 이렇게 매우 크게 되고 안쪽에 거울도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스위트M 뭐 성주에서 사시는 분들은 뭐 그래도 유명한 게 이렇게 아파트 알고 있고 꽤 인기도 많습니다. 아이들 학교 다니기도 좋고, 뭐 가격도 지금 3억 500으로 나와서 그것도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여기까지 소개시켜드리고 나머지는 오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